할렐루야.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. 오늘은 찬송가 21장 묵상입니다. 다 찬양하여라. 시편 103편 2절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. 아멘. 영혼아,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고, 하나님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라고 자신을 향해서 외치고 있습니다. 오늘 찬송가 다 찬양하여라. 전능왕 창조의 주께 내 혼아 주 찬양 평강과 구원의 주님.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. 다 찬양하여라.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 밑 늘 품어주시는 주님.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네 소원 다 이루리라. 다 찬양하여라. 온 마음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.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. 아멘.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할 것을 권면하고 선포합니다. 오늘도 전능왕 창조의 주님을 찬양하며 온 마음과 마음을 바쳐 주님 앞에 찬양할 수 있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라고 기도하시고, 그리고 그 찬양하면서 아름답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새날을 주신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고 우리에게 은택을 베푸신 주님을 내 영혼 깊은 곳에서 찬양하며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리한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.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